동영상을 찍어보자, 뿅! 그래서 말야, 때마침 해가 뉘엿뉘엿 지는데 해변을 걸어가는 친구의 옆모습이 마치 영화처럼 아름답지 뭐야? 모처럼의 가족 여행을 캠코더로 찍어오다니 상상만 해도 너무 낭만적이야 아빠, 우리도 캠코더로 뭐든지 찍어봐요 우리 집엔 카메라도 없는데 무슨 헛소리야? 그럼 빌려오면 되잖아요. 카메라는 간장을 빌리는 거랑은 다르다고 아무데서나 쉽게 빌려줄 줄 알아. 제. 아, 파란 하늘에 아름다운 녹색들하며 카메라로 찍기 딱 좋은 날씨인데. 뭐라고? 마르코 갑자기 웬 카메라 얘기야? 날씨도 좋은데 경치 좋은 데로 나가서 캠코더로 그걸 찍으면 정말 멋질 것 같지 않니? 캠코더라고? 응. 아, 누가 빌려주면 정말 좋을 텐데. 그거 내가 찍어줄게. 뭐? 진짜로? 짜잔. 아. 뭐해, 어, 움직여봐. 좀. 왜 가만히 어 움직이라니까. 하이. 여기서 뭐하고 있어? 아니, 그냥 내가 캠코더로 찍고 싶다니까 제가 장난치는 거야. 아, 캠코더 말이구나. 움직임을 찍어서 멋진 추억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카메라지. 그래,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마르코, 너만 좋다면 우리 집 카메라로 찍어줄까? 어? 정말이야! <laughs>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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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줄 거지. 그야 물론이지. 아싸. 그럼 좋아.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학교 끝나고 모두들 우리 집으로 놀러 와. 어머나, 너무 노골적이잖아. 날 그렇게 집으로 초대하고 싶었어. 아, 너도 올래? 나야 환영이지 뭐. <laughs> 나를 너랑 둘이서 찍히다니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 될 거야. 아 무슨 새 옷을 입고 갈까나. 나도 갈까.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을 거야. 안녕하세요. 너 설마 옷 갈아입고 온 거야? 두 말하면 잔소리지. 나르랑 둘이 길이길이 남을 멋진 장면을 찍고 말 거야. 이런 기회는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라고. 네가 여주인공인 줄 아니? 아 쏘리 아! 오래 기다렸지. 저 도련님. 사모님을 위해서도 멋진 장면을 찍으셔야죠. 사모님이라면 나르네 엄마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요? 사모님이 이제곧 집으로 돌아오신답니다. 그때 오늘 찍은 장면을 보여드리면 무척 좋아하실 겁니다. 네, 나르의 어머님이라고요. 부디 시어머니께 잘 보여야 할 텐데. <laughs> 아, 그럼 시작해 볼까? 자요, 제발 저 제일 먼저 찍어주세요. 자, 그럼 미아가씨부터 안녕하세요 어머님. 전 아름다울 미유라고 해요. 전 언제나 아드님이 나를랑 제일 친하게 지낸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며느리 감으로 귀엽게 봐주세요나원 이게 무슨 자기 소개 영상이냐? 저봐. 난 비눗방울을 준비해 왔어. 와 신난다. 우리는 비눗방울 놀이하는 걸 찍어달래자. 그래? 하루야 너도 같이 안 해볼래? 됐어. 나 알아서 할게. 어, 우리 둘좀 찍어주세요. 그러죠. 찍습니다. 아, 저 잠깐만요. 왜요? 어머, 마르코, 다마, 너들참 좋은 걸 가지고 있구나. 그 비눗방을 좀 불어봐. 뭐? 어? 아, 어. <laughs> 아, 뭐야? 일이 가까이 오면 너희도 같이 찍히잖아. 에? 나랑 나르가 돋보이도록 밖에서 힘껏 불어달라고. 잘 알겠지? 어이. 그럼 찍겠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니? 너랑 나의 결혼식 같아. 아, 그럴 리가? <laughs> 어이, 왜 내가 피노 빵으로 불어야 하지? 야+ 리 불이 더 이겨서 당장 그만두지 못해. 그러은 나의 아빠로 도착하지 말고 비켜. 이상하지 마. 난 나를 어머니께 내 모든 걸 보여드려야 한다고 자꾸 방해하면 가면 안 좋아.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저리 가! 지공이야. 네 아, 얘들아 싸우지들 말고 찍자. 예. 나르도련님 생모님께 음. 전화가 왔는데요. 아? I'm sorry. 전화 받고 올게. 예, 다녀오십시오. 음. 나루야 무슨 일이야? 너 괜찮니? 아니야. 너희는 신경 쓸거 없어. 그치만 기운 없어 보이는데. 실은 엄마가 급한 사업 때문에 이번에도 못돌아오신대 아, 아, 그랬구나. 아, <laughs> 어, 도련님. 하는 수 없지 뭐. 엄마는 원래 바쁜 분이니까. 그리고 여름 방학 때는 오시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더 참으면 문제 없어. 어, 나를야. 그건 그렇지만 모처럼 찍은 동영상을 보여드릴 수 없다니 거참 유감이네. 어. 저 그러지 말고 오늘 찍은 영상을 엄마한테 보내드리는 건 어때? 어. 나른이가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노는 모습을 보면 엄마도 기뻐하실 거야. 응응! 좋은 생각이군요, 도련님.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게 습니까 아, 고마워. 그럼 마르코 말대로 해볼게. 좋아. 그렇게 결정났으니 빨랑빨랑 찍자. 예. Yeah! Yeah! 좋아요. 다들 아주 좋습니다. 응? 그럼 이번엔 친구들을 찍어 보시렵니까? 와! 괜찮았다, 조미. 아이고, 뭐하는 거야? 너무 가깝잖아. 거기 <Dreams> 살아. 아이고, 괴롭히지 말고 저리 가야 하니까. 거기 서라. 자, 여기 좀 봐. 어, 어. 어머나, 어쩜 이리 잘생겼어? 눈동 정말 예쁘다 바다, 이번엔 네 차례야 와 좋아, 자, 그럼 이번엔 술래잡기 하는 거 찍어보자 마라코, 준비됐지? 오케이, 나만 믿으라니까 가이바이보가이바이보안 내면 술래! 가이바이보 아잇, 내가 졌잖아 좋 아, 다들 컵꼭 숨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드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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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간다 아, 아, 도하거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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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하도, 하아, 니라지 마르코 방해하지 마, 비켜! 아유, 그렇지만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어? 뭐? 어? 이, 럴 수가! 잡았다! 마르코, 이번에 네가 술래야! 아유, 그렇지만 난 지금 카메라로 찍고 있잖아! 잔소리 마! 네가 술래라니까! 나 잡아봐라! 저그 녀석을 그냥... 계속 끌어. 라 <laughs> 이 짭비김을 해봐라. 아이, 어이 아하하하, 저거만 <laughs> 재밌었어. 난 다리가 후들후들거려. 얘들아, 다 같이 차한잔 할까? 와! 갔싸 <laughs> 마침 배고팠는데 잘 난다. 으아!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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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아한 티타임에 무식하게 방귀나 뿡뿡 끼고 제발 예의를 좀 지키라고. 아이, 아니, 내가 아니야. <laughs> 누가 있던 걸 여기다 놨어? 방귀 쿠션이잖아. <이> <어이>! <이> 아, 아유, 이게 뭐야? 와, 뱀이 자라? 어, 뭐야 장난감이 자라? 아, 아유... <이> <이> 하루 너였어? 어때, 다들 깜짝 놀랐지? 아무래도 꽤 피곤한가 보구나. <laughs> 그렇지만 참 재밌었어. 빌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언제든지 또 오세요. 내일이면 완성될 테니까 보고 싶은 사람들은 언제든지 놀러 와도 좋아. 으악! 그리고 며칠 뒤. <laughs> 저 장면이 왜 찍혔지? 어 하루 너지? 언제 찍은 거야? 놀랐지? 찍히는 줄도 모를 때 찍는 게 인류 사진사거든. 아 하품하는 장면까지! 음. 하필이면 하품하는 걸 나른해 엄마한테 보여드려야 하다니. 하지만, 여러분 모두 다 무척 즐거워 보이는걸요. 에? 정말 그럴까요? 얘들아, 정말로 고마워. 재밌는 동영상이라서 우리 엄마도 보시면 엄청 기뻐하실 거야. 하품하다 침 흘리는 모습까지 찍혔지만, 나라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캠코더로 찍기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마루코였다.